자, 오늘은 미토피아에서 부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부케 갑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2시간 만에 부케를 완성했습니다. 여전사 부케. 아, 깜짝이야. 애플아 들어가 있어. 표정 확인 한번 해볼게요. 스마일. 괜찮죠? 빠직? 괜찮죠? 쓸쓸? 귀여워. 아, 이게 헉이 진짜 귀엽다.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찡긋 찡긋 찡긋. 이 부케와 함께 이제 여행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리 한번 쳐볼까요? 버섯 소테. 우리 부케 한번 쳐볼까? 부케 맛있어 한다. 아, 근데 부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부케 개 잘 만들었다, 나. 애플이 얼굴 왜 이렇게 크냐? <laughs> 아, 애플이한테 미안해지네. 미안하니까 애플이한테 줘야겠다. 아, 애플 대만족. 그래도 귀여워. 응. 부케랑 약간 비교돼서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얼굴이 너무 커. 자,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동굴은 아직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일로 가자. 어? 얼굴이다. 뭐야? 이 귀염둥이 뭐야? 애플 마우스? 개 귀여운데? <laughs> 유혹하게! 여러분들 노래할게요. 감흥이 안 돼! <laughs> 뭐야? 아, 내 부케로 꼈어. 뭐야? 신의 힘 각성. 안전지대 힘을 깨우쳤다.
허허허, 상태가 안 좋은 녀석이 있구나. 빨리 회복시키고 싶을 때는 안전지대에 넣는 게 좋다.
아, 안전지대 바로 뜨는구나. 부케 쉬고 있어. 부케 개 귀엽네. 피해! 와, 개무서워. 쟤 햄스터 개센데? 안 돼! 부케까지, 아, 애플이까지 당했어. 부케 가자. 첫 순수한 행동, 놀기. 뭐지? 예! <laughs> 저거하고 노는 거야? 안 돼, 윤희야! 안 돼! 야, 부케야 지금 놀 때 아니야, 씨. 야, 다시 유혹해봐. 견뭉 할 수 있어. 유혹 성공해, 제발! 안 돼! 오케이, 한 명 홀렸다. 안 돼, 부케까지 쓰러졌고, 애플아! 너밖에 없어, 이제. 안 돼!
그치, 하면 첫지. 햄스터 하나. 안 돼! 애플. <laughs> 첫 활발 행동. 아직 멀었다! 오, 애플이 뭐야? 버텨내는 거야? 애플아, 파이어! 가자! 보여줘, 너의 힘을! 애플아, 파이어! 가자! 그렇지! 이겼다. 이거지. 저 이거 그건가? 아, 이거 개다. 애플이다. <laughs> 짜풀이 얼굴이잖아, 이거. 오케이. 짜풀이 구출했고, 아, 저 보상 받으러 가자. 짜풀아! 짜풀아, 너의 얼굴을 구했어, 내가. 짜풀아! <laughs> 와, 내가 첫 번째로 만든 얼굴인데, 이거. 진짜 일취월장했다, 견뭉. 어떻게 애플이랑 부케를 만든 거지? 이게 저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임 티켓 뭐야? 돈을 줘야지. 게임 티켓 한번 써볼까? 룰렛, 가위바위보. 꽝 없음? 룰렛 꽝이 없대. 가위바위보는 대결이고. 룰렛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 시작! 오, 도박 시스템 또 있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경험치네? 아, 듬뿍 괜찮아, 근데. 경험치 듬뿍 획득. 부케 레벨업 시켜주자. 오케이, 3레벨. 점프 배기를 배웠다. 높이 뛰어올라 검을 내리친다. 오, 개멋있을 것 같아. 가위바위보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G를 획득. 골드 같은데.
반가워. 나는 가위바위보 머신. 나에게 이기면 500골드를 주지.
덤벼라! 시작.
간다.
오, 바이, 바이, 바이! 그렇지! 우후! 이거지!
킥 당했군. 상금 500골드다.
오케이.
더 늘려볼래? 상금을 이용해 추가 승부. 이기면 무려 1000골드다.
500골드 걸고 하는 거지? 아, 못 참는데, 이거. <laughs> 내가 주먹을 냈으니까 너는 이제 내가 또 주먹을 낼 줄 알고 보자기를 내려고 하지만 그걸 한번 또 꼬아서 내가 가위를 그걸 생각하고 내가 뭔 소리지?
가자!
뭔 소리 하는 거지? <laughs> 가위가 왠지 끌리는데? 가위가 왠지 끌린다! 그렇지! <laughs>
깨줘.
우후! 이거 가위바위보의 신!
상금 1000골드다. 더 늘려볼래? 이기면 무려 2000골드다.
2000골드면 진짜 개부자 되는 건데. 아, 초반에 일부러 이기게 해준 거야? 한 번 더 이기게 해줄 수도 있잖아, 근데. 알아서 끊을게. 안 해.
성실한 녀석이군. 그럼 상금을 받아라.
오케이, 1000골드 획득. 나이스. 애들 다 사주자. 야, 얘들아, 갖고 싶은 거 있니? 요니 옷 좀 사주자. 오, 요니 옷 뭐야, 이거. 요니 사와봐. 나 부자야. 가족 활동, 오. <laughs> 꿀벌 갑은 뭐야? 사와. 나 돈 많아. 응. 부케 사고 싶은 거 다 사. 오, 부케 잘 사오네. 와, 귀여워. 아, 이제 꿀벌은 노란색이지. 어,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출발합시다, 이제. 여기밖에 못 가는 거죠, 이제. 동굴 한번 도전해보자. 저번에 졌었는데 벤시 한번 이겨보자. 우리 강해졌다고? <laughs> 아, 너무 세, 근데 진짜.
안돼, 애플이. 안돼, 애플아. 밴시 너무 세다. 근데 밴시 한번 홀려보자. 나에게 홀려라! 제발, 제발 얘들아. 아, 그렇지. 한 마리라도 됐다. 그래, 바나나 먹어, 애플아. 울지 말고. <laughs> 뚝! 뚝 애플아. 아! 우리 귀염된 부케를 때려? 한 번 더 홀리기 가보자. 싸우지 못하게 만드는 게 우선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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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3연타 좋아. 이거지. 첫 순수한 행동. 타깃 미스. 아, 야! 부케야, 그게 뭐야? <laughs> 아, 뭐 좋은 거구나. 때리긴 오케이, 좋아요. 눈물이 멈췄다. 첫 활발한 행동. 허슬. 허슬 뭐야? 간다! 우후! 오! 아빠! <laughs> 애플이 활발한 거 너무 좋아. 가자, 애플아! 그렇지, 한 마리 남았습니다. 우리 엄청 세졌어. 아, 따세! 부케 한 번 더 공격! 잠자기? <laughs> 아니, 부케 너 <laughs> 뭘 잘 자. 아, 피 채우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견몽을 응원. 고마워, 애플아. 막타는 나의 것. 저기의 상태 딱 보고. 오케이, 막타는 나의 것. 막타는 나의 것. <laughs> 핫. 우후. <laughs> 마무리는 나의 것이지. 원래 마무리는 주인공이 하는겨. 와, 부케 레벨 4 됐어? 질 수 없지, 나도. 나도 질 수 없지. 뭐야. 또 변신? 아, 지겠는데? 홀리는 것밖에 답이 없어. 제발. 오케이, 한 마리. 아, 실패. 아, 실패. 새로운 기술 점프배기 가자. 부케. 오. 와, 개멋있어. 윤희의 행동, 새로운 기술 함정. 처음 본다 이거. 야, 거기다 설치하면, 아, 너 때려올 때 당하는구나. 한 놈만 노리네. 은근슬쩍. 오케이, 함정 걸렸고 나이스. 야, 윤희 머리 좋은데? 또 내 거 뺄게? 그만 뺏어 임마. <laughs> 뭐야? 하도 뺐으니까 화났다 견뭉이. <laughs> 아, 게임 개웃기네 진짜. 아, 윤희랑 사이 안 좋아져서 실제도 윤희님하고 사이 안 좋아. <laughs> 현실 반영인데? 오케이. 아, 이제 너무 쉽게 이긴다. 아, 윤희 레벨업. 오케이. 애플이만 지금 레벨 4가 못 됐네? 애플이 주자. 딱 맞겠다 그러면. 다 레벨 4고요. 좋았어. 라이트닝. 와, 양쪽 옆에 적도 휘말리게 하는 공격 마법. 오, 광역 공격이네. 이런 견뭉이 윤희에게 화가 난 모양이네요. 그럴 때는 두 사람을 같은 방에 <laughs> 배정합니다. 분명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친구끼리 싸우면 안 되지. 사이좋게 지내. <laughs> 윤희랑 지금 사이 안 좋으니까 바다 한번 가볼까? 왔다. 진짜 바다 왔다. 야, 낚시하자. 물장난 치는데. 사이 좋아 보이는데. 지쳤다. 야, 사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지쳤어요. 비호감도 내려갔어. 분노 끝났다. 윤희를 용서했다. 사이좋게 지내. 끝을 좀 보고 싶긴 한데. 뭐야. 아, 오늘 여기까지 하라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토피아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반응이 좋다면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는 이만 안녕, 바이바이. 잘 자요.